안녕하세요. 오늘은 개그맨 장동민의 레드스푼 더 매운 포기김치, 더 매운 겉절이를 소개해 드릴게요. 이중 포장으로 꼼꼼하게 배송되어 왔고요. 와, 김치 빛깔이 장난이 아닙니다. 열어보니 맛있게 매운 냄새가 미친듯이 존재감을 뿜어내는데요. 국내산 배추를 사용해 아삭아삭하고 빛깔 고운 두 가지 고춧가루로 매운맛을 냈다고 하는데요. 김치 양념 한 방울도 놓칠 수 없죠. 개그맨 장동민 씨가 직접 개발에 참여해 제대로 만든 매운 김치. 수차례 맛보고 개발한 비법 양념을 통해 맛있게 매운 김치를 완성했다고 해요. 수육도 완성됐으니 얼른 먹으러 가볼까요?
오늘은 레드스푼 더 매운 포기김치, 더 매운 겉절이, 라면, 통삼겹 수육, 흰쌀밥이랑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흰쌀밥을 먼저 먹어볼게요. 음, 음, 맵다. 음. 겉절이 먹어볼게요. 겉절이. 와. 음. 레드스푼에는 두 단계의 맵기가 있다고 하는데요. 제가 지금 먹은 더 매운 김치는 한 입 먹었는데 와, 혀가 얼얼하고 아, 매운맛이 확 오는데요. 수육이랑 먹어볼게요. 음. 아삭아삭하고 먹을 때는 오히려 저는 배추의 그 단맛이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정말 맛있게 된 김장김치를 먹는 기분인데 먹다가 보면은 매운 게 올라와요. 그래가지고 먹을 때는 맛있는데 끝맛은 매운 느낌? 근데 맛있게 매워서 자꾸 손이 가요. 맛있게 매워서 자꾸 땡기는 그런 맛? 음. 역시 라면에는 김치 정말 잘 어울리네요. 음. 캡사이신을 넣어서 인위적으로 매운맛을 낸 게 아니라 고춧가루로 이용해서 매운맛을 내서 그런지 먹었을 때 정말 매워서 속이 아프기만 한 그런 김치가 아니라 정말 맛있게 매우면서 자꾸 중독성 있게 당기고, 그리고 이 매운맛이 계속 맴도는 게 아니라 한 번에 강렬하게 왔다가 또 사그라들기 때문에 계속 김치가 들어가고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음.
정말 맛있게 매워서 아, 자꾸자꾸 땡기고 또 아삭아삭하기 때문에 씹는 식감도 너무 좋고요. 자꾸 밥이나 라면이나 수육이 생각나는 그런 김치였어요. 여러분들께도 레드스푼 더 매운 포기김치 겉절이 추천드릴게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